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전남 목포에 사는 김석희라고 합니다.
목포에서 김석희님 반갑습니다.
어, 이 친구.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우리 또 그 우리 최호 씨랑 인사 좀 하세요.
네, 안, 안녕하십니까. 예.
어, 안녕하세요. 혹시 제가 아는 김석희 씨 맞으십니까? <laughs> 맞을까요?
예, 전, 예, 전, 전남예고 김석희입니다.
당황을 했는데.
네.
아, 동창, 동창.
아, 같은
예.
예, 제 동창입니다.
예고. 아, 예고
네네네.
예.
친구예요. 아, 그래요.
네.
아니, 이거 지금 알고 알고 전화하신 거예요?
이야.
아니면?
아, 제가 사실 오늘 가족끼리 여수 여행을 오다가, 어, 이게 최호 이제 친구 인스타를 보니까 이게 한다고 해서 궁금해서 가봤더니,
네네. 예. 인별그램에서.
아,
예. 궁금해서 가봤더니 노래자랑이어가지고 한번 참여해봤습니다.
아,
예.
이야. 어우, 석희야, 고맙다.
아, 인연이,
여수 왔니?
어, 어, 그래, 그래, 어.
인연이다, 인연이다.
어, 고맙다, 고맙다.
아이고, 예고 동창인데, 우리 석희 씨는
네.
네.
그러면 고등학교 때 예술고등학교 어떤 전공이셨어요?
네, 성악이었습니다.
같은
예.
같은 성악이었구나.
성악가. 예, 저 친구는 바리톤.
목소리가 성악이 있어.
네네. 아, 이 친구 노래 잘했습니다.
목소리가 성악이 있다.
네.
김석희님은 지금 계속 전공 살려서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닙니다. 저도 음악 이제 <laughs> 곧 대학교 때까지만 하고요. 저도 그만뒀습니다.
정말 슬프네요.
네.
예.
진짜 성악의 길이 쉽지 않네요.
네, 그럼요. 제가 유일하게 우리 예고 중에 전공을 이어서 하고 있는데,
아, 지금 노래를 하고 있는 우리 석희님은 그러면 어떤 뭐 회사 다니시나요? 아니면
예, 회사 다니고 있습니다. 예.
회사 또 일하고 계시는구나. 아, 그래도 노래를
예.
음,
잘하시니까 또 예고를 다니셨는데 오늘 또 여수에 또 여행을 또 오신
아,
어머,
김에 또 이렇게 우리 또 친구 목소리도 듣고 이렇게 노래자랑까지 참여해 주셨는데 진심으로 가...
예.
지금 뭐 차 안에 계시는 건가요?
예, 지금 차 아닙니다. 예.
누, 누구랑 있어요, 차에 지금?
이제 와이프랑 아들이랑 있습니다.
아, 이 친구가 여행을 엄청 다녀요. 네, 아, 또, 네.
<laughs> 아, 그런 말 하지 마. 지금 시기가 어떤 시기인데 그런 말을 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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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댁으로, 친정으로 이렇게만 다니더라고요.
뭐 여행을 엄청 다녀. 아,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네, 네.
여수에 또 오신 거야.
네, 네, 네.
가족들 때문에 온 거거든.
그렇죠, 그렇죠.
그래. 아, 그치, 말 잘, 잘, 말 잘해야 돼.
음, 네.
그래. 어쨌든, 사모님 옆에 계시는데, 사모님은 노래를 많이 들으셨겠어요. 남편분의 노래를.
네, 맞습니다. 많이 들었습니다.
프로포즈 할 때 혹시 노래 부르셨습니까?
결혼식 할 때 축가를 제가 했습니다. 예.
아, 그렇죠, 그렇죠.
그때 축가 뭐 했어요?
어, 기억이 안 나네요.
아, <laughs> 아 결혼은, 결혼은 언제 하는지 기억이 나죠, 그죠?
네, 그럼요.
결혼 기념일 언제입니까, 결혼 기념일?
예. 어, 이천십칠 년, 어, 사월, 어, 언제야?
<laughs> 잠깐만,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사월, 언제냐?
어, 와이프도
그만해, 그만해.
여기까지.
모른답니다. 예, 와이프도 모른대.
<laughs> 음, 사월 언저리.
사월 언저리, 예, 사월 언저리, 예, 이천십칠 년 봄쯤에, <laughs> 봄쯤에.
네네네.
여름은 아니네. 봄에 결혼, 아름답게 또 봄에 결혼하셨는데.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이, 아이가 몇 살이에요, 아이가?
아이고.
아, 이제 이십사 개월입니다.
어머나, 어리다, 어리다.
이십사 개월.
아들, 딸?
아들이고, 이제 뱃속에 딸도 있고요.
네네.
어.
아, 둘째도 있어요. 축하합니다.
예, 예. 이거, 아우,
어, 축하한다, 축하한다, 석희야.
야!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둘째, 둘째 언제 가졌었니?
Congratulations! 아, 둘째를 또.
예, 이제 십삼 주입니다. 예.
네.
몇 주요?
십삼 주. 예.
십삼 주 코로나가 만든 아이입니다.
십삼 주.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코로나가,
네. 네.
집에만 있으니까. 응.
코로나가, 코로나가 외출을 자제하면서 지금 신생아가 엄청나게 지금 정말 좋은
네, 네, 그렇죠. 네. 네. 아, 아, 그래.
응.
현상이에요.
지정아 축하한다. 재수씨. 아, 축하해, 축하해.
아, 축하, 축하드릴 일이고, 우리 그, 또 어쨌든 간에 김석희님께서 노래를 부르러 오셨으니까 노래를
네.
네네.
불러야 되는데 어떤 노래를 불러주실 거예요?
아, 제가 원래 저기 금요일 밤에를 하고 싶었는데, 어, 어, 지금 노래를 살짝 바꿔가지고, 어, 천년바위라는 노래를 해보겠습니다.
네네네. 예.
천년바위.
아니, 나이에 맞지 않게 천년바위라 지금. 아, 나이가 몇 살인데 천년바위를 불러.
네, 나의, <laughs>
아,
좋아합니다, 이 노래. 네, 좋아합니다.
아, 그래, 좋아하시는구나.
네.
아니, 노래를 잘하실 것 같아, 근데.
음, 아, 네. 기대가 됩니다.
휴대폰이나 박자 맞추는 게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본인의 박자에 맞춰서 노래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예.
자, 키는 원키로 가도 되겠죠?
예, 예.
그대로 가겠습니다. 자, 음악 갑니다.
네.
음악 주세요.
자, 가자. 석희 파이팅!
박, 박정식의 천년바위, 목포에서 여행 오신 김석희님께서 이천십칠 년 사월 언저리에 결혼한 와이프와 이십사 개월 된 아들과 십삼 주가 된 뱃속의 아이와 함께 노래를 부릅니다.
화이팅, 화이팅!
천년바위. 둘, 둘, 셋.
홍역 저편에 먼 동이 뜨면 철새처럼 떠나리라. 세상 어딘가 마음 줄 곳을 집시되어 찾으리라. 생은 무엇인가요? 삶은 무엇인가요? 부질없는 욕심으로 살아야만 하나.
이야.
역시.
아니, 그 최호 씨랑 목소리가 비슷하시네, 두 분이.
네, 저도
아,
톤이 좀, 톤이 좀 비슷하시네.
들어보니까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네네.
야, 천년바위 들었는데 친구로서 같이 전공자이기도 했지만, 이제는, 지금은 이제, 이, 어, 우리 또 참가하신, 우리 노래자랑 참가하신 김석희님은 노래를 지금 부르지 않기 때문에, 현존하는 가수로서 심사를 좀.
아, 네. 음, 네. 음, 네네. 아, 네. 네. 이 친구가 뭐, 노래를 관둔 건 참 잘한 일 같고요.
네.
<laughs> 네, 아, 네. 아무튼 천년바위 뭐 목소리 정말 또 오랜만에 들었는데 역시나 좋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오늘 노래 너무 잘 들었고요, 김석희님.
예, 감사합니다. 예.
이후 일정 어떻게 되세요? 지금 어디로 가세요? 돌산으로 가시나?
아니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오늘 호텔에만 있을 것 같습니다.
호텔에서 즐거운
음.
네.
관광하시고 호텔 안에서 호캉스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고맙습니다.
예.
고마워.
아, 잠시만요. 김석희님. 여보세요? 가셨어요? 아, 가, 가, 예, 김석희님.
네. 예.
옆에 있는 와이프한테 한마디 하세요.
어, 뭐요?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따로 말씀 전하세요.
안녕.